네, 지금까지는 뭐 거의 <clears throat> 파이브지만 말씀을 예, 드려왔었고 그게 실적이 제일 잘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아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모두의 카메라 모듈도 좀 준비를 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지금 카메라 모듈이 잡히진 않았습니다. 계속 잡히고 있는 종목들을 추적 거래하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그랬던 부분이었고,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 엠씨넥스도 또 캠시스도 파트론도 대부분의 종목군들이 네, 실적은 네, 원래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게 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알에프에이치아이씨와 이노와이어리스, 케이엠더블유, 그리고 오늘 새롭게 잡힌 서진시스템도 그동안에 여러 차례 잡혔다가 여러분에게 다시 뺐다 오늘 좀 다시 잡히는 상황인데 이들이 전부 원래 사상 최대 실적이 예상이 됩니다. 기술적으로 또 급소가 나왔으니까 매매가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앞서 녹십자셀, 한올바이오, 한스바이오, 네, 꾸준하게 삼 년 동안 실적도 좋지만 계속 한올바이오와 녹십자셀은 지금 이제 나오는 실적들은 전부 깨면 다 사상 최대 실적을 계속 갱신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세 종목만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십자셀을 보시면 자, 매년 영업이익은 지난 사 년 전에 한 팔억, 네, 그리고 삼 년 전에 삼십억, 그리고 이 년 전에 삼십팔억, 작년에는 네, 얼마요? 작년이야 삼십팔억, 지금 사십사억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이문셀 엘씨가 예, 국내에서는 실제 처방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에 칠천칠백 건이니까 이제는 만 건 정도가 처방이 되면서 계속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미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해준 거죠. 면역세포 치료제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암이 항암제를 만드는 기업이 원래 주가가 제일 비쌉니다. 그만큼 많은 임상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항암제가 있는 기업들이, 그러니까 작은 바이오 기업들은 항암제까지는 못 들어가죠. 뭐 당뇨나 이런 거 많은데 항암제 쪽에 이 녹십자셀은 그냥 항암제도 아니고요. 네, 자가 면역 세포 치료제입니다. 그동안에 유전자를 뭐 변형하거나 표적 치료제나 이런 부분들이 부작용이 많았었다면 이거는 자가 면역 세포입니다. 환자 몸에 있는 네, 백혈구, 쉽게 얘기해서 뭐 T세포나 이런 백혈구 같은 거죠. 백혈구를 천 배를 키워서 환자 몸에 넣어서 이들이 암세포를 먹는 방식을 쓰는데 효과가 없으면 지금 영업이익을 못 내겠죠. 그리고 지난해 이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칠천칠백 건의 예, 처방 건수를 올릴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면역세포, 환자 몸에 있는 면역세포를 키워서 몸에 넣었더니 중요한 거는 하나의 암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원래 이문셀 엘씨는 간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는데 이게 췌장에 있는 암도 먹어버리죠. 또 뇌에 있는 종양도 먹어버리지, 대장에 있는 암도 먹어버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뭐요, 폐에 있는 암 이런 것도 안 먹겠습니까? 그래서 그만큼 아주 확장적인 측면에선 네, 적응증 계속 커나가는 게 녹십자셀이죠. 이 부분이 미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이 주목을 했고, 이런 면역세포로 인해 암을 치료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해줘야 된다. 해서 간암, 뇌종양, 췌장암에 대해서 내줬고, 지금 그거를 내년에 임상을 하기 위해서 파트너사들과 지금 자, 접촉을 하고 있고 내년에는 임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녹십자 셀은 올해보다 내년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돈은 잘 버니까 지금 시가총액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자, 내년에 미 에프디에이 의약품에 따라 자, 내년 글로벌 임상이 들어가는 여하에 따라서 주가는 한 단계 레벨업이 되고 이제 일조를 갈 수 있는 기업이다 라고 한다면 녹십자 셀이 가장 우선순위가 아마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어쨌든 실적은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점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오로라는 제가 여러 차례 소개를 했던 것 같네요. 자, 원래 얘네들은 네, 뭐요? 봉제 완구를 미국에 수출하는 기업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캐릭터 사업을 시작을 해서 캐릭터 사업으로 대박을 냅니다. 최근에 이 호러 애니메이션 신비 아파트가 씨제이이엔엠과 공동으로 개발을 했고, 그러나 이 판매권 licensing 계약은 이들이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신비 아파트가 지금 시즌 쓰리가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이번 하반기부터. 그러면 자, 실적이 가년 그게 실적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영업이익을 보지요. 일 분기 영업이익이 오십억, 이 분기 영업이익이 뭐 사십삼억, 이번에 삼 분기도 한 오십억. 그러면 이제 분기 영업이익이 오십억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신비 아파트 시즌 쓰리가 나오면 더 나오겠지만 지금 당장 오십억 정도. 자, 오십억에 사 분기를 곱하게 되면 매년 영업이익은 이백억이 가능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백억인데 시가총액은 천이백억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지금 갖고 있는 자본금이 오십억에 유보금이 이천 퍼센트입니다. 스무 배의 현금성 자산을 갖고 있어요. 그것만 하더라도 거의 한 천억 가까운 금액이 되니까 시가총액 수준의 유보금이 갖고 있는 상황에서 또 이들이 갖고 있는 빌딩의 가치도 있죠. 거기에다가 매년 수익가치, 이백억에 대한 수익가치, value 열 배수만 줘도 이천억이에요. 그래서 오로라는 어쨌든 지금은 시장 흐름이 어디로 갔어요? 바이오로 좀 가다가 지금 또 반도체 아이티 장비업 정도로 좀 가다가 뭐 파이브지는 원래 좋았으니까 그러다 보니 오로라는 자기 혼자 뭐 말 그대로 뭐 독고다인 거죠. 혼자만 이래 움직이니까 아주 수급적인 측면으로 그렇고 힘든 상황입니다만 결국은 실적을 따라서 수급이 들어온 날은 매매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 꾸준하게 영업이익이 원래 사상 최대, 지난년도 영업이익이 네, 백삼십, 원래 사상 최대는 이천십칠 년도였죠. 백육십억이 이들은 사상 최대 실적인데 원래는 지금 이백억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 실적을 네, 원래 갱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로라를 자, 기술적으로 보죠. 저점은 낮았고 자, 육십일선에 붙어있는 상황이니까 수렴 구간이 나왔죠. 아마도 다음 주에 이 상황에 이대로 끝나면 이건 지금까지 저점에 다져놨는 상황 보면 수급 논리 안 맞아. 다음 주는 육십일선 뚫고 육십일선 위에서 최소한 박스권 중심선까지는 가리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로라는 네, 이번 주보다는 오히려 다음 주가 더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사상 최대 실적은 원래 유력해지고 있다. 왜냐하면 지금 백육십억이 사상 최대인데 이번에 이 분, 삼 분기가 오십억이 예상이 되니까 그것만 해도 삼 분기 만에 백오십억이 나와버리니까 이미 사상 최대 실적에는 근접해 있습니다. 사 분기가 남아있으니까 오로라는 원래도 사상 최대 실적을 갱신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